오늘은 해목을 먹으러 왔습니다. 주차장에, 해목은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데다가 주차를 해야 돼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해목 한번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어. 저도 뭐해? 유튜브 찍어.
해목에 왔습니다.
아니 갑자기 언니 카메라 하나 사줘.
<laughs>
유튜버로 전향하려고 그렇구나 오빠. 근데 오빠 왠지 잘 될 것 같아.
아니야.
재밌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아니 갤럭시 탭은 탭은 이제 그냥 그 주식 보려고 산 거야.
탭을 왜 사?
자, 하이리 나와도 돼?
이 삼촌 동영상, 네, 동영상 찍는데.
그래? 하이리 안녕.
그 오빠 구독자 몇 명이세요?
사랑해요. 열다섯 명. <laughs> 야, 너가 지금 들어가서 해줘야지. 해줘 이제. 너 핸드폰 꺼내. 해줘 너가. 어. 겨울이라서 이렇게 따뜻하게 기다리는 곳이 있네요. 여기가 좋아?
아 그런 거야.
그 평일 지금 지금 시간이 열한 시 <laughs>
난줄 아니네. <laughs> 죄송해요.
열한 시 한 반 정도 좀 넘었는데 지금 대기가 있습니다. 뭐 많지는 않은데. 하이리, 하이리 안녕.
하나 둘 셋.
하이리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오늘은 저의 그 대학교 우리 후배니? <laughs> 후배니 하영아? 아 후배, 아 우리 후배와 함께 합니다. 아 사람 많네. 어, 네, 아우 대짜는 오만 칠천 원.
지금 하고 있어.
보통 사이즈 삼만 구천 원. 카이센동.
유나는 뭐 봐야 돼?
어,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유나는? 몬스터?
덮밥들이에요. 참치, 연어.
티니핑 새로 나와서 그거. 아 알쏭달쏭. 아니 아니 새콤달콤.
장어를 썩 좋아하진 않아?
너 참치는 안 좋아해?
어 그래? 그 왜 장어 안 먹어?
어 근데 장어보단 연어야.
아 장어보다 연어야?
장어보단 연어.
음,
너 참치는 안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연어랑
근데 아니야, 나 이거 먹어볼래.
먹고 싶은 거 먹으라 그래.
어, 자른 거.
어.
어? 국수는 없어. 국수는 저녁에 먹자.
<laughs> 국수? 국수? 유나도 칼국수 되게 좋아하는데.
오빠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 적응이 안 되는데?
<laughs> 나, 나왔습니다. <laughs> 와. 네, 이거 한 마리 삼만 구천 원. 네, 히츠마부시입니다. 히츠마부시. 어, 냄새도 뭐 장난 아니고요. 이게 먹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선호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밥이랑 이렇게 같이 먹고, 그리고 여기 이거를 이만큼 덜었어요.
아, 분위기가?
덜어가지고 이렇게 육수 뿌리고,
세 번. 사십만 원, 한 달에. 너무 비싸.
그리고 여기 있는 김가루를 부었습니다. 김가루랑 파랑 부었습니다.
그리고 갈래, 어?
우리 어머님들은 지금 사교육에 대한 열띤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다 알아서 하겠지 뭐.
정말 벌써부터 무슨 아이가 지금 아직까지 우리 애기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어린데 지금 내년에 학교 가는데 무슨 사교육 대화를 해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 사교육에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치, 그치.
어, 이거는 어린이 장어덮밥입니다.
자, 기도하고 먹자. 자,
이게 양이 많지는 않은데 밥은 좀 많아요. 근데 장어는 딱 요만큼입니다. 아, 하이리 홀리 크리스찬입니다. 지금 기도 열심히 하는데 아, 실눈 뜨네요. 어, 눈을 감고 해야지. <laughs> 연어 내기도루가 나왔네요. 아, 참치 다진 거랑 연어랑. 우리 하영이도 똑같은 걸 시켰어요. 자, 하영이 연어를 좋아한대요. 하일이 맛있어?
네.
<laughs>
네, 엄마가 해주고 있어. 언니가 영어 다 가르쳐. 언니가 영어 선생님이었잖아.
아, 그게 가능하구나.
승현이는 그래서 이게 영어 책을 읽더라.
독학으로? 우와, 대박이다.
계속해서 열띤 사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이 서울에서 하는데 지금 학원비가 이백만 원 들어간대요. 너무 충격적이네요.
그냥 나는 그냥 이거 먹어. 이것만. 이것만 먹는 거야.
해초 아니야, 해초?
다 반찬이야 그냥. 이거 뿌려 먹는 걸걸? 거기다가?
아, 하일이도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아니 다 뿌리지 말고.
지금 사분의 일을 먹었네요.
아니 여기만.
그냥 먹어, 대충.
짠 거 아니야?
안 짜.
어, 괜찮아?
안 짜.
<laughs> 자, 맛있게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 만족스러웠습니다. 역시 항상 올 때마다 만족을 주는 것 같아요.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 저기 세종시에서 온 케이디아이 직원분, 케이디아이 맞지 하영아? 어, 네. 노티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노티드. 네, 노티드 뭐 조금 이제 유행은 한철 지났지만 그래도 이게 또 나름 모르겠네요. 다른 데 있는가? 서울에서 처음 그때 먹어봐가지고 부산에서 처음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실래요?
어, 여기 도너츠 골라야 되지 않아? 알겠어. 뭐 먹을까? 뭐? 아, 사탕! 사탕 사줘. 우유, 우유 생크림 도넛 뭐 이런 거 먹으면 되지 않을까?
나 바닐라.
앙버터.
뭐 먹을래?
그래.
네, 도너츠 세 개하고 커피 두 잔. 그리고 우리 하이리 쇼똥 맛있겠다. 네, 근데 우리 하영이가 조금 센스가 없어요. 왜 없냐면 지금 이 무거운 걸 들고 오는데 삼 층에 안 내요. <laughs> 이 층에 가 있어야지. <laughs> 자리 많던데?
이 층에 자리가 없었다고. 아니, 없었어.
아, 그래? 아. 아무튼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맛있겠다.
너 잘하네.
하이리 삼촌이랑 손 잠시만 잡을까?
의식의 흐름 어떻게?
잠시 일 분만 잡아주세요. 알았지? 하이리 손이 참 부드럽네.
볼살도 되게 부드러워.
음, 손 잡아주세요. <laughs> 네, 오늘은 음, 그렇게 웨이팅 없이, 그리고 자리도 있네요. 평일 낮이라서 그런가? 잘 먹고 갑니다. 참, 맛있네요, 노티드. <laughs> 하지만 저는 또 앨리스 도넛도 맛있더라고요. 아, 우리 저기 엘리트 하영이 서울, 서울대 대학원까지 지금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네, 우리 하영이도 이제 애엄마가 돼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고 있네요. <laughs>
현타오니?
어, 네. 자, 아무튼 이거 밤에 오면 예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하일이 하품한다. 어.
하일이 졸려요? <laughs> 하일이 핀 예쁘다. 비행기 타고 가는 핀이네.
하일아, 핀도 가려.
<laughs> 아무튼 우리 저기 하영이와의 만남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오빠랑 놀러와. 오빠랑 셋이서.
음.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안녕. 사랑해요.
신기하게 쳐다봐.
지금 조금만 있으면 나한테 마음을 열 것 같아.
맞아, 맞아. 열 것 같아.
막 피식피식 웃고 있단 말이야.
하영아, 근데 승현이도 오빠랑 진짜 일본 그때 같이 갔거든?
아, 어.
삼월 달에? 어. 질려서 왔어. 아, 왜?
<laughs>
진짜 계속 이러니까.